그냥 우리가 일 년 쓸게.
네.
다른 데 쓸 데 있으면 연락을 해달라 하니까 쓸 데 없다 하더라고요.
네.
그래서 그럼 우리가 <laughs> 계속 빌릴게.
드론이라는 게 이 시내에서 날리려면 자격증이나 이런 게 다 필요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과에는 지금 현재 운용할 수 있는 그 인력이 없어서.
음.
드론 쪽은 저희도 활용하고 싶어요. 진짜 활용하고 싶고 저희 부서에서는 그 운용 좀 해야 되는데 운용 담당자는 없습니다, 지금.
저한테 교수가 장비를 좀 사도 지금 이런 장비가 없으니 장비를 구매해 줬으면 좋겠다. 나중에 자기가 들어와서 정리를 해줄 테니. 팔월 달에 녹조가 발생될 때 제안서를 제출해서 지금 발생이 되는 시점에 저희가 조사를 해야 되는데 위치를 좀 선정해 달라. 근데 학교에서 위치를 선정을 안 해주더라고요.